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까치까치 설날은 어렵게 고요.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오빠 세배 받으세요.
에? 세배요?
여기 앉으면 돼요.
여기 앉으면 돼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 뚜아뚜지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어이, 너 두 번 하면 안 돼. 넌 자는 거니? 코 고는 소리가 나는데.
이제 우리 세뱃돈 주세요.
세뱃돈 줘야죠. 대신에 문제 맞추면 줄게요.
문제? 뭔데? 문제가 뭐예요?
설날에 먹어야 하는 음식은?
떡국!
딩동댕. 문제가 쉬웠죠?
근데 왜 설날에 떡국을 먹는 거지?
하얀 떡처럼 지난해 안 좋았던 일을 하얗게 잊고 깨끗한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긴 가래떡처럼 오래오래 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근데 저 떡국은 왜 저래요? 떡국이 초록색이야.
이거는 지역마다 다 떡국을 해먹는 그런 방법이 달라서 그래요. 충청도는 다슬기가 많이 나와서 다슬기를 넣고 떡국을 끓인대요. 또 전라도에서는 닭고기를 넣은 닭장 떡국을 먹고요. 경상도는 바다가 가까워서 굴떡국을 먹는데요.
우리 집은 만두 넣어서 먹는데. 맞아.
그럼 오늘은 뚜뚜네 방식대로 떡만둣국을 한번 만들어 먹어볼까요?
네! 만두 만들기 시작!
크기나 모양 상관없이 우리 뚜뚜 만들고 싶은 대로 마음껏 만들어 보세요.
네.
아, 참 맛있겠다.
많이 넣어야 되나 이거?
어이구, 그런 방법도 알고 있어요. 그 만두피에 물을 묻혀가지고. 엄마 하는 거 봤나 보네, 옆에서.
응, 봤어.
진짜? 어이구, 잘한다. 아빠 것도 만들어줘.
짠.
오, 좋아. 이야, 잘 만든다.
먹고 싶다.
<laughs> 먹고 싶대. <laughs> 잘한다.
끝났다!
지금 여기 보시면 곰탕을 끓여놨는데 일단 뚜지가 만든 거 넣을게요. 자, 이거 자, 이 정도만 하고 떡을 또 넣을게요.
끓어라! 끓어라! 빨리 끓어라!
뚜아뚜지는 빨리 떡국을 먹고 한 살을 먹고 싶은가 보네?
응. 학교 가잖아.
<gasps>
초등학교 떡국 먹고 내일 하루 아침에 자면 우린 8살이 된다!
뚜아뚜지 유치원 좋은 데 나와서 아마 초등학교 가도 잘할 거예요. 뚜아뚜지 어디 유치원 나왔죠?
TV 유치원.
자, 드릴게요.
맛있겠다.
자, 이렇게 많이 드세요.
네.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다. 네.
맛있다. 오, 이거 그렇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방송을 보는 친구들도 직접 만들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우리 이제 떡국 먹었으니까 진짜 8살? 우리 8살 됐다!
축하해.
아빠는 그럼 몇 살?
아빠 17살.
아빠 40살이잖아. 근데 설날에 세배하고 떡국만 먹어요?
옛날 사람들은 설날에 다양한 민속놀이를 즐겼는데요. 윷놀이, 연날리기, 널뛰기, 제기차기, 투호 등을 하면서 설날을 재밌게 보냈대요.
근데 진짜 재미있을까? 물어보면 알지.
누구한테요?
어린이 기자단!
안녕하세요. 어린이 기자단 임서율입니다.
아, 임서율 기자님.
저는 오늘 설날을 맞이하여 제기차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이고, 우리 이기 기자님이세요.
형아랑 제기차기를 하겠습니다.
어우, 잘 차시는데?
오, 5개!
<laughs>
아빠가 제일 잘 차네.
뚜아뚜지 되게 잘 찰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는 한 번.
한 번 찰 수 있을 것 같아?
는 못 찾지만 가족들과 함께 제기를 차서 재밌었습니다.
재밌어 보여요. 우리도 해봐야 되겠는데, 집에서?
응.
안녕하세요. 저는 은별 기자입니다.
은별 기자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설날하면 어떤 놀이가 생각나나요? 오늘은 아빠랑 윷놀이를 해보려고요.
윷놀이가 뭐야?
윷놀이 뭔지 알지 않아요? 저기 던져가지고 먼저 말이 한 바퀴 도는
아,
잡았다. 말 잡았다.
게임이에요.
자, 유!
안 돼.
도개걸윷. 아빠 오늘 좀 잘 되는데?
난 윷놀이 몇 살 만났네.
윷놀이 어렵긴 한데 올해는 아빠 가르쳐줄게. 알겠지?
응?
걸, 도, 개, 걸, 도, 개, 걸.
제발 아빠를 잡아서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유! 아!
어?
졌다.
잡히나? <laughs>
아싸!
별이가 이겼네.
예! 여러분도 이번 설날에 가족들과 윷놀이 한판 어때요? 지금까지 백하은별 기자였습니다.
와, 어린이 기자단이 제기차기도 하고 윷놀이도 하고 아주 즐겁게 민속놀이를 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우리도 해볼래요. 민속놀이 투어를 해요.
투호는 한 사람당 12개의 화살을 던져서 투호병 속이나 귓구멍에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놀이예요. 아, 과연 누가 이길까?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네요, 완전. 그럼 뚜아 앵커 준비하시고요.
네.
신중하게 던져야 됩니다.
네.
오! 오! 아니, 해봤어요? 투호를?
아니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네.
오! 지금 뚜아 하나 넣은 거 보니까 어때요?
정말 멋져요.
정말 멋져요. <laughs> 경쟁하는 거잖아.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화살 들어주세요.
네.
던져주세요. 아, 아깝습니다. 아, 너무 셌어요, 이번엔. 뚱뚱뚱. 아! 자, 뚜아 앵커 한 개를 넣었어요.
네.
그래도 잘했어요.
네. 네.
잘했죠? 다음은 우리 뚜지 앵커의 차례입니다. 준비됐어요?
네.
뚜아 앵커가 한 개를 넣었는데 뚜지 앵커는 몇 개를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5개.
5개. 좋아요. 자, 그러면 뚜지 앵커 첫 번째 화살부터 던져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이, 아이. <laughs> 야구예요, 야구? 하나, 둘, 셋.
이렇게.
아이고, 실패고요.
아유.
아이,
아이.
아니, <laughs> 아니, 왜 패대기를 치는 거예요, 왜? 아이, 뻥. <laughs> 자, 마지막 화살 던져 주세요. 아, 아, 아.
아.
설맞이 투호놀이에서 뚜아가 한 개, 뚜지가 0개 성공을 해가지고 뚜아 앵커가 이겼습니다.
<laughs> 예!
하지만 두 사람 다 너무 잘해서 뚜빠가 설 선물을 주려고 해요.
예! 네. 우와!
자, 복주머니입니다.
왕복주머니다! 엄청 크다! 우와.
한번 열어보세요. 뭐가 있는지.
어, 이거는
우와.
크레파스하고 색연필. 우와!
공짜다! 뭐야 이거?
뚜아뚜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학용품을 조금 준비해봤어요.
고맙습니다. 우와. 그럼 지금까지 앵커 뚜아, 앵커 뚜지.
보조 앵커 뚜빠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